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야곱이 정말 어려울 때 모든 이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절망과 외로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벧엘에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나는 널 떠나지 아니할 거다. 다시 이 땅으로 꼭 돌아오게 내가 만들어 줄 거야. 이렇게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굉장히 신실함으로 야곱을 다루셔요. 문제를 있으면 문제를 응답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 그 능력을 계속 경험하게 하셔요. 열심히 추위와 더위에 무릅쓰고 일했으나 아무것도 손에 쥐어주는 것 없으니까 하나님이 한 번에 야곱의 전 재산을 라반에게, 이 라반에게 있었던 전 재산을 야곱에게 옮겨주시면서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벧엘에서 내가 기름 부어 나에게 예배하면서 약속했던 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 너의 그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하나님이 요구하셔요. 많은 재산을 야곱의 손에 옮겨주면서 고향 땅으로 돌아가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셨고, 고향 땅으로 가는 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때마다 능력으로 도우셔서 하나님이 얼마나 멋있는 하나님인지 야곱으로 하여금 경험하게 해주셨고, 또 형 에서의 칼날로부터 구원해 주시면서 안전하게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게 했지만, 야곱은 불신앙을 가지고 형을 따라 고향으로 가지 아니하고 숙곳이라는 곳을 거쳐 세겜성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약속을 헌신짝처럼 내동댕이 치고 어, 자기만을 위한 평안한 삶을 살려고 이제 추구하게 됩니다. 그렇게 살면 편안하게 살 것 같았는데 하나님은 야곱에게 꿈꾸셨던 게 있잖아요. 고향 땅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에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너무나도 간절하게 원하셨지만 야곱은 세겜성에 머물러서 십 년 동안 움직이질 않아요. 하나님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편안한 삶을 사는 거죠. 그러나 야곱에게 꿈을 가진 하나님은 야곱을 포기할 수 없어서 야곱의 잠자는 영혼을 흔들어 깨우기 위해서 디나의 강간 사건이라고 하는 이 치욕의 사건 앞에 야곱을 세워놓게 되는데, 그 치욕적인 사건을 통해서 야곱의 아들 레위와 시므온이 하나님의 거룩한 할례를 이용해서 세겜성 사람들을 모두 죽이고 많은 물건들을 노략질 해왔을 때, 그때 야곱은 이제 끝났다는 생각을 가지고 아들과 대하는 모습이 창세기 삼십사 장 이 마지막 부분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삼십 절에 보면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너희들 때문에 우리 집은 이제 끝난 거야. 이젠 소망 없어. 우린 완전히 망했어. 이런 완전한 절망 가운데 레위와 시므온에게 정말 안타까움으로 이렇게 호소하는 모습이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문제 만났을 때 이 문제를 하나님 왜 허락하셨는지 문제 앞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붙잡는 게 이게 정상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아들들에게 막 화를 내면서 소리 지르면서 너희들 때문에 이 자식아 우리 집 다 망했어, 다 끝났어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그 아버지의 역경 앞에 레위와 시므온이 그러면 우리 동생을 창녀로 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을 놈이 어디 있어 이러면서 이게 이제 완전한 아수라장이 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창세기 삼십사 장의 이야기예요.
아버지와 아들이 완전한 절망과 좌절, 분노 가운데 벼랑 끝에 서 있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고 너 때문에 망했다고 우린 어떻게 가만히 있냐 큰 소리 쳐대며 정말 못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 모습을 하나님이 다 아시고 보시고 그들의 소리 지르는 걸 들으시면서 그들을 찾아오셔요. 찾아오셔서 그 야곱에게 하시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그런 환경 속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야곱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가 주의 깊게 볼까요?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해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너 창세기 이십팔 장에 나와 약속했잖아. 내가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널 지키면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 십일조를 드리고 나만 섬기겠다고 너 약속했잖아. 근데 나 잊어버렸잖아. 이제라도 올라가면 좋겠어 라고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야곱에게 보여주시는데, 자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큰 위로와 너무 따뜻한 음성으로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머리를 들 수 없을 만큼 죄송한데 정말 너무 못난 모습 가지고 지금 하나님 앞에 있는데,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 이놈아 너 십 년 동안 기다렸는데 십 년 동안 나를 잊어? 네 삼촌 라반의 재산을 다 너에게 주고 고향 땅으로 돌아가기를 그렇게 간절히 원했는데 세겜성에서 너만을 위해 살아? 하나님의 입장에서 할 말 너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셔요. 벼랑 끝에 서 있는 야곱의 마음이 무너질까 봐, 아플까 봐, 힘이 들까 봐 야곱에게 못난 놈이라고 연약한 부분을 드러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벧엘로 올라가야지, 벧엘로 올라가야지 이러면서 야곱을 위로하고 붙드시는 하나님 앞에 야곱은 그냥 꼬꾸라지고 말죠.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큰 소리로 외칩니다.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라고. 여기 버린다라고 하는 게 우상으로 섬겼던 물건 갖다 버리는 건 물론이려니와 머릿속에 우상을 섬겼던 생각까지 내어버리는 걸 의미해요. 다원주의, 지금도 다원주의 신학에서 가르치잖아요. 예수 아니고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이 야곱의 가족이 하나님 너무 잘 알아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알아요. 하나님 섬겨요. 그런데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모든 우상들을 다 섬겨요. 다원주의 야곱에게도 있었던 거죠. 근데 그 생각까지 버리라는 거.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 진정한 축복은 그분 손 안에 있다는 거. 그분이 널 사랑하신다는 거. 내게 응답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도 열방 살리기를 꿈꾸며 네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거. 이 생각이 바뀌어지기를 원해요. 그래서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이 정결하게 한다는 건 회개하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옷을 바꿔 입는 것, 새 옷으로 이렇게 깨끗한 옷으로 바꾸어 입는 건, 옷이라는 건 늘 신분을 상징하거든요. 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요. 이런 모습을 지금 야곱과 가족 모든 종들이 하나님 앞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야곱처럼 문제를 만나면 정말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한꺼번에 무너지고 말죠. 뭔가 내 기준, 내 자존심, 내 기분에 맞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반응하고 살아요. 누구처럼? 야곱처럼. 정말 은혜로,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은혜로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의 증거로 내 삶이 풍성해지면 하나님을 위하여 살지 않고 나를 위하여 살죠. 누구처럼? 야곱처럼. 그래서 야곱이 우리들의 모습을 그림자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벼랑 끝에 서 있는 다 무너지고 다 깨어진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야곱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 손 붙잡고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죠. 나와 함께 계셔요. 날 포기하지 않으셔요.
그 하나님이 느껴진다면, 그 하나님이 붙들려진다면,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게 경험되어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생각이 바뀌어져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탐심이 곧 우상숭배니라 그랬는데 예수보다 더 사랑했던 모든 부분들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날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 위하여 살기를 소원합니다. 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우상들을 다 정리하고 야곱이 정말 남은 인생만큼은 나 하나님과 더불어 살 거야, 이런 결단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일어나 벧엘로 가요. 근데 이게 지금 간다고 해서 갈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이미 주변에 있는 모든 부족들이 다 일어나서 야곱을 죽이려고 했을 테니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본문 오 절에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거 당연히 추격해 와야 돼요. 도망간다고 도망갈 수 있는 환경이라면 얼른 도망가죠. 이 아수라장 모습을 보이겠어요? 근데 태연하게 아무런 일도 없었던 것처럼 모든 걸 다 정리하고 길을 떠나가는데 하나님의 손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야곱을 추격하는 자가 단 한 사람도 없게 하나님이 하셔요. 정말 우리가 마음을 찢어 회개하고 주를 위하여 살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이름 부르고 걸음을 옮기면 하나님이 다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니까요. 야곱이 벧엘에 이르렀을 때 구 절에 보니까 삼십오 장 구 절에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이렇게 정말 못난 모습 너무 많이 있었는데 그냥 회개하고 결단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로 걸음을 옮긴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그 모습을 너무 아름답게 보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축복해 주셨다 이야기해요.
하나님 앞에 제물을 많이 드린 거 아니잖아요. 전도 많이 한 거 아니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 서 있기만 했는데 하나님이 이 야곱에게 복을 주셨다. 그러면서 계속 말씀하셔요. 십일 절에 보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나님이 그러한 야곱, 너무 많이 무너지고 깨어지고 상처투성인데 아무것도 한 것 없는데 다만 하나님의 얼굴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면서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로 불러야 돼. 너 정말 이스라엘이야. 이스라엘이 뭐라 그래서 져주시는 하나님. 잘못할 때 너무 많아요. 그런데도 아빠라고 부르기만 하면 늘 져주셔요. 왜? 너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리고 놀랍게 번성하는 축복을 주시고 그리고 그 자녀들을 통해서 이 땅에 왕들이 나오게 할 거다. 놀라운 자녀의 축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셔요. 그 하나님이 지금은 굉장히 감격으로 붙들려요, 야곱이. 왜? 자기 지나온 뒷모습 바라보면 이건 너무 큰 은혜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에게 소리 지르셔야 돼요. 나를 한 대 때려줘야 돼요. 내 하나님이 나의 죄와 허물을 드러내지 아니하시고 그 십자가 측량할 수 없는 사랑으로 야곱을 붙드시고 축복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가슴 밑바닥에 흘러넘치게 되는데, 그때 십사 절에 보니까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전제물을 붓다라고 하는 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살리라. 나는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기서 야곱이 완전한 소유권을 하나님께로 옮겨요. 무엇이 깨달아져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깨달아져서. 그리고 야곱은 철저하게 복음의 삶을 살아요. 그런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시고 싶었던 놀라운 일들을 멋있게 성취하실 수 있었어요. 우리에게 문제가 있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더디 온다라고 하면 아직은 우리가 야곱처럼 벧엘로 올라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복음의 사람으로 가꾸어지지 못했기 때문인 줄로 믿고, 이 밤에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안에 복음으로 채우시옵소서. 예수보다 더 사랑했던 것들은 다 십자가 밑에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내 기준, 내 자존심, 내 기분, 내 이익, 그것보다 항상 복음 대신 예수가 앞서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내 머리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소원하며 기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 정말 사랑받을 수 없는데, 영원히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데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내 손 붙잡아 일으켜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야곱처럼 이 밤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 모두 벧엘로 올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그 자리, 여호와로 인해 즐거움을 얻으며 모든 것으로 헌신하며 행복을 고백하는 그 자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자리에 있기를 우리가 소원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야곱처럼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